C2C 미디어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룻이 보아스에게 청혼을 하고 그 청혼을 보아스가 승낙하는 이야기입니다. 본문 말씀을 먼저 읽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음, 다소 이해하기가 어렵고 다루기 쉽지 않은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장면에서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 절, 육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시어머니에게 대답하였다. 어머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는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가 시킨 대로 다 하였다. 아멘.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가 시키는 대로 다 했습니다. 단장을 하고 보아스에게로 가서 그가 누운 자리, 그 발치를 들고 누웠습니다. 진심으로 룻을 생각한 나오미는 순수한 의도로 그렇게 권했습니다. 룻의 청혼을 받아들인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룻은 자신의 안식과 복을 위한 나오미의 결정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렸지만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참 많은 것을 구하죠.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늘 인간적인 기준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걸러내는 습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내가 보기에도 적당하고 괜찮을 것 같을 때 불안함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본문에 나오는 룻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보아스는 나이가 많은 노인이었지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보아스에게 청혼을 하라는 나오미의 말은 정말 얼토당토하는 말이지만 룻은 나오미의 결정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여러분은 정말 믿으시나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기준에 맞을 때는 순종, 내 기준에 맞지 않을 때는 불순종 하곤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내 안식과 내 복을 위해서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 합니다. 순종의 과정 가운데는 룻처럼 두려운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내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이해가 되지 않고 어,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지? 라고 의문점이 들더라도 나를 위한 최선의 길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나오미의 믿음과 룻의 순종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었습니다. 의심과 두려움 없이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만 믿고 따르는 C2C 미디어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묵상 포인트를 하나하나 짚어가며 큐티를 하려고 합니다. 음, 먼저 설교 정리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일 번, 룻이 아무 말 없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제안에 순종한 것은 헤세드를 행하는 것이다. 이 번, 두려움을 이겨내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해야 한다. 오늘 설교를 듣는 가운데 각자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을 거라 생각합니다. 성경을 한 구절 한 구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을 음, 살게 하는 힘과 능력의 말씀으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묵상 질문을 한번 볼까요? 일 번, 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워 나만의 기준으로 합리화시킨 적이 있습니까? 음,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는 있습니다. 분명한 주님의 음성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상황과 환경을 봤을 때, 그리고 내 욕심 때문에 내가 그린 내 모습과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적이 있어요.
그렇게, 어, 여러 가지 핑계거리로 저를 방어했던 적이 저는 있습니다. 이 번, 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내가 깨야 하는 고정관념은 무엇입니까? 음, 고정관념, 어, 이거는 저를 포함해서 또 모두가 음, 풀어야 할 숙제인 것 같습니다. 자기가 만든 정해진 틀 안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음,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십니다. 내 생각과 맞지 않다고 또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실수가 없으신 분임을 꼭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큐티를 음, 마치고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심을 확신합니다. 주 뜻대로 이루어짐을 믿으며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내 삶에 큰 변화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